더뉴 그랜저에서 익스클루시브보다 르블랑을 더 선택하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제가 봤을 때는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르블랑이 더 낫지 않나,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이 메리트 있는, 가성비 있는 그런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주니까요. 근데 르블랑보다 더 저렴한 더뉴 그랜저에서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떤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르블랑보다 애초에 높은 등급에 있는 익스클루시브, 기본 옵션마저도 빵빵한 녀석인데 거기에 플래티넘 옵션, 사운드 옵션, 그리고 휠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더뉴 그랜저가 르블랑보다 더 저렴한 이천만 원 극초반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상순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위치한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가량 탄 차량인데요. 금액이 궁금하시겠죠? 이천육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야, 더뉴 그랜저에서 추가 옵션이 휠 옵션이 있어? 진짜 보기 드문 휠 옵션인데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휠이 캘리그래피보다 이쁘지 않나요? 이걸 캘리그래피에 넣어줬어야 됐고 캘리그래피 휠을 그냥 옵션 휠로 만들어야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휠이 정말 이뻐요. 근데 여기에서 플래티넘 옵션도 추가가 되어져 있고요. 익스클루시브로 들어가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겠죠? Around view 들어가겠죠? 근데 반자율주행은 추가 옵션이잖아요. 반자율주행 들어갔겠죠? 뒤에 이 후진등에서 가이드 램프까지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 옵션이 되어져 있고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가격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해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리어 패널 교환 이력 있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과 리어 패널 교환 이력 때문에 가격을 꽉 잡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G색 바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G색 바디라서 관리하시기에는 정말 편리하다. 저희도 G색 바디를 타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G색 바디 타면서 정말 만족하는 이유는 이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차량 자체가 그렇게 더러운 게 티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 큰 장점이더라고요. 전면에 엘이디 라이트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전방 감지기, 그리고 스마트 센스 옵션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에 진짜 다 때려박은 녀석이거든요. 앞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 있고요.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퓨터 여기에 살짝의 실 스크래치 정도? 네, 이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외판 상태는 G색 바디라서 크게 보여지는 게 없는데 여기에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근데 티가 나나요? G색 바디의 장점 중에 하나는 또 이런 거예요. 문콕으로 인한 붓칠을 해도 티가 잘 나지 않는다, 이런 장점도 있죠. 외판은 여기에 정말 작은 문콕 하나 보여지고 있고 그냥 생활 스크래치 정도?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네요. 칠십 퍼센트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쁘게 이어져 있는 리어 램프, 그리고 등급이 높다 보니까 당연히 전동 트렁크 같은 기본 옵션들은 다 챙겨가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외판은 깔끔합니다. 이쪽에 실 스크래치 있는데 이거는 나갈 때 저희가 붓칠 처리해 드릴 거고요. 여기도 나가실 때 저희가 붓칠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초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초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대형차의 덕목이죠. 이 열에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에 릴렉스 모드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차량 관리가 또 되어져 있다고 느껴지는 게 아래쪽에 쓰리디 매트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 위에다가 코일 매트를 하나를 더 깔아 두셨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차량을 관리해줬다라는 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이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윈도우 커튼, exclusive니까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여기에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시트 컨디션 깔끔한 모습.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은 exclusive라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런 옵션까지 있다면요, 여기에 파킹 어시스트까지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더뉴 그랜저, 내부에서 더 많은 옵션 보시죠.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비닐도 안 떼셨어요. 비닐도 안 떼셨는데 여기에 플러스로 이렇게 카드키까지 비닐도 안 뗀 모습. 이렇게 키가 총 세 개다. 이것도 exclusive니까 가능한 겁니다. 등급이 높아가지고 카드키를 따로 주는 거고요. 제 눈앞에는 십일만 이천육백구십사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입니다. 알피엠 부조 떨림 없고요. 경고등 올라오는 모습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핸즈프리의 볼륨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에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paddle shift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미러 카메라가 전자기기판에 나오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 제 위쪽으로는 실내등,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에 버튼이 다섯 개가 돼요. 빌트인 캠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룸밀러, 룸밀러를 여기에다가 더 큰 걸로 바꾸셨어요. 제 시야에서는 뒤에가 엄청 크게 보여요. 그래서 너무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블랙박스도 추가 장착해 두셨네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한데 여기에 큰 홀이 하나 있습니다.
큰 홀 하나 들어가면서 제 눈앞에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이 전자계기판이랑 이어져 있는 듯한 모습, lag 안 걸리고 깔끔하게 잘 작동되는 거 확인되고 있고요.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갔다고 했으니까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라디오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고 전자계기판이 들어갔고 아래쪽에 ambient light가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근데 여기에 프로토 공조기도 엘시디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엘시디판 안에서는 이게 다 터치 패널이에요. 이런 식으로 다 터치 패널이고 옆쪽으로는 물리 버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일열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후방 감지기, parking assist 버튼, around view, rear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리어 커튼 눌러보게 되면은 소리 없이 정말 잘 열리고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와 수납 공간, 버튼식 기어 뒤쪽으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armrest 공간. 네. 이거 아임반 그 armrest인데 이거 사용하시면 정말 좋아요. 푹신푹신 해가지고 이런 것까지 같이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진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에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더뉴 그랜저에서 익스클루시브가 아쉬웠던 점은 이 전자계기판이었어요. 하지만 전자계기판이 있는 익스클루시브라고 하면은 르블랑이 까불 수가 없죠. 추가 옵션마저도 완벽하잖아요. 근데 얘는 더 완벽해서 캘리그래피가 까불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입니다. 근데 제가 계속 옵션 설명을 드렸잖아요. 캘리그래피가 까불지 못할 정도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녀석, 정말 저렴하게 이천육십구만 원에 가지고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